안녕하세요. 어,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청주 봉명동 그, 동, 그 농수산 도매시장 근처 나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는 곳이 농수산 도매시장 상업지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바로 맞은편에 오래된 이제 아파트 단지가 보이죠. 오늘 소개할 건물은 바로 이 도로변에 나와 있는 신축 상가주택이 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오래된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 이제 관리처분계획 인가까지 나서 신축 아파트 천육백십팔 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고, 이 농수산시장 이쪽 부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랄까요? 그 도시 재생 혁신지구로 이제 지정이 돼서 이쪽에 뭐 주거, 상업, 어떤 업무시설 인프라가 새로 이제 갖춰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신축 어떤 인프라 단지가 갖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주변 부동산들은 상당한 어떤 이런 호재를 이제, 이제 입게 됐어요. 그래서 이, 이 맥락에 이제 반드시 이해가, 이해가 이제 필요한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매물 소개할 때 여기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이쪽 그 도로변에 나와 있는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사실은 그 청주 메인 산업단지하고도 접근성이 이제 굉장히 좋은 지역이어서 사실 이제 뭐 산업단지까지 차로 가면 뭐 한 오 분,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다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번에 뭐 하이닉스 이제 신규 투자 오조 삼천억에 더불어서 향후 이십 조까지 투자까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기는 뭐 하이닉스 기본 투자에다가 주변에 어떤 어떤 부동산 개발 호재까지 있는 지역이어서 상당히 입지적으로 이제 굉장히 우수한 그런 이제 어떤 지역 매물이랄까요? 그렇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건물 바로 앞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도로변에 있는 사 층 상가주택이죠. 어, 이게 원래 이 건물이 매매가 원래 한동안 보류되어 있다가 이제 다시 나오게 된 매물인데, 사실 여기 이제 주인세대 영상이 아마 보통 없을 거예요. 저희가 좀 어떻게 시간적인 부분이 잘 맞았고 해서 부탁을 드리기도 하고 해서 주인세대가 촬영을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따가 주인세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 도로변에 있는 이제 건물이고, 여기가 이제 농수산시장 방향, 이쪽이 산업단지 방향이고 상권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인 거를 말씀을 드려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일단 이 건물의 포-, 투자 포인트는 뭐냐면, 요즘 보통 건물들이 이제 이, 사실 이 정도 규모면 이십억대 이상 나오게 되는데, 그나마 이제 그나마 토지가가 이제 올라가기 전에 매입이 됐던 건물이고 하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히 잘 나온 건물입니다. 그래서 금액적인 메리트가 큰 건물이다. 그거를 이제 이 건물의 투자 포인트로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동급 건물 지으면 무조건 이십억 넘어가는데, 어쨌든 이 건물은 이제 좀 단가가 좋아서 이십억이 넘지 않게 나왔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은 간단하게 건물 이제 좀 뭐 맥락 짚어드렸고, 자, 일단 상공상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 이제 이 건물이 되죠. 어, 이 건물이고 도로변에 있죠. 자, 보시면 주변부가 사실 다 원룸촌 지역이 됩니다. 여기 다 이제 신축 뭐 이렇게 원룸 단지들부터 해서 건물들이 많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바로 이제 옆에 가보면은 농수산시장이 바로 있어요. 여기가 상업지역이 되는데, 여기가 이제, 이제 개발이 되는 지역이죠. 뒤편에가 이제 또 재건축 단지가 있어서, 아, 신축 아파트도 들어올 예정이고, 그 주변 어떤 직접적인 개발 어떤 이익이랄까요? 이거를 직접 수혜를 받는 그런 지역의 매물인 게 아마 큰 장점입니다. 이쪽이 이제 봉명 사거리가 되고요. 그리고 화면을 좀 더 이제 돌려서 서쪽을 이제 바로 근처 보여드리면, 자, 이쪽, 이쪽이 이제 산업단지 방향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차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거의 이제 산업단지에 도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하이닉스 그 엠십오 그 공장도 보이죠? 사공장도 보이고 있고, 저쪽에 뭐 빈 땅 부지들까지 해서 이제 추가로 이제 이번에 오조 삼천억을 집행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십 조까지 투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쪽 청주 지역의 가장 어떤 그 하이닉스 투자 호재에 직접적인 어떤 수혜를 입는 그런 지역이 바로 이쪽 봉명동 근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가 이제 주변에 먹자상권도 가깝고, 어떤 기본적으로 이쪽 지역 자체가 산업단지에 대한 어떤 직장인 수요로 형성된 주거 원룸촌 지역입니다. 자, 여기까지 건물 소개해드렸고요. 좀 이제 건물 브리핑 해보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 어, 상가주택, 상가 다중주택이 됩니다. 어, 대지가 팔십구 점 육 평, 연면적이 백육십 평이 됩니다. 이제 허가 평수죠. 준공업 지역이 매물이 되고요. 여긴 준공업 지역입니다. 공단이 가까워서. 자, 구성을 보면 일 층에 상가 이십육 평 커피숍이 이제 운영 중이고요. 이 층이 원룸 셋, 투베이스 셋, 삼 층도 같고 사 층 이제 단독으로 주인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준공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준공된 건물이고요. 이렇게 이 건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그럼 이제 건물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건물이 이제 외관하고 위치가 되게 좋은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건물이 이제 정남향이죠. 딱 정남향에 햇빛이 잘 들어서 여기 임대세대부터 주인세대 쪽까지 이제 그 정남향 채광이 잘 되는 정말 뭐 전천후로, 예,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세대나 주인세대가 아마 선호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거주 하실 때 주변 상권 가까운 이런 것도 좋을 거고, 어째 외관도 일 층 대리석 부분, 그리고 이제 지금 커피숍이 좀 인테리어가 이쁘게 들어갔고, 그리고 뭐 나머지 이제 청고벽돌로 이제 깔끔하게 마감을 해서 건물이 되게 그래서 신축 건물 다운 그런 깔끔한 외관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볼 수 있고, 땅 모양도 반듯하게 잘 나와서요. 이 부분도 좀 큰 장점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보여드렸고요. 자, 그럼 이제 건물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어, 이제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건너서 보여드리죠. 자, 일 층에 이제 커피숍이 있습니다. 어, 이십육 평 구성되어 있고, 어, 커피숍에서 여기서도 이제 음료도 먹어봤는데, 뭐 주인분도 친절하시고 인테리어도 깔끔합니다. 어, 삼천오백에 백오십 임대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부 보시면 될 것 같고, 입구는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어, 도로변이고 이쪽이 주차장입니다. 어, 천장 디엠씨 판넬 되어 있고, 이쪽 주차 대수가 두 대, 네 대 나오고 있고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되네요. 이쪽에 건물 뒤편 뭐야, 여기도 뭐 건물이 떨어져 있어서 어둡지 않게 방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건물 위치를 잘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여기 전통 필로티 구조죠. 한번 들어가 보죠. 건물 입구 우편함 코콩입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자, 건물 현관이 됩니다. 어, 왼쪽에 이제 목공 인테리어 필름지, 오른쪽에 유광 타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이쪽에 아마 창고 보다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쪽에 라인 조명 인테리어 한번 보이시죠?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요즘 청주 신축 건물의 기본 스펙이죠. 인테리어 필름지, 유광 타일, 카메라 보이고 있고요. 별도의 공간이 있네요. 여기도 잠겨있긴 한데 이쪽으로는 팔 채널 씨씨티비 모니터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아, 여기도 또 신기한 게 문 같은 게 있네요. 아무튼 출입문이 상당히 많이 구성되어 있는데, 아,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아, 여기는, 예, 그 임대세대 그 평수를 위해서 복도 올라가는 계단 쪽에 보일러실을 구성을 했네요. 이거 상당히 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이건 보통 대전 쪽에서 하는 방식인데 청주도 사기 하는, 이제 시작을 하는군요. 면적에 대한 활용을 극도로 높이기 위한 겁니다. 자, 자, 파리즈 육백삼십 킬로미터 현대, 아, 티세크로크 엘리베이터군요. 인테리어가 좀 비슷해서 착각했는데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복도가 됩니다. 아, 여기는 조명 켜지죠? 아, 이쁩니다. 되게 이쁘게 라인 조명, 간접등하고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 유광 타일, 원룸세 two bay 세 구성되어 있는데요. 여기 지금 볼 수 있는 방이 이백사 호가 있네요. 이렇게 조명 이쁘게 들어옵니다. 한번 이백사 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죠. 역시 남향이라 햇빛이 잘 들죠? 조명 켰고요. two base입니다. 어, 좋네요. 예, 불 안 킨 건데 밝죠? 들어오자마자 싱크대에 주방 공간 구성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욕실 공간, 화이트 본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했습니다. 평수도 좋네요. 게다가 창이 커서 남향의 장점을 많이 살렸습니다. 간접등, 큰 창, 사십 인치 엘지 텔레비전 벽걸이 설치가 되었고요. 그쵸? 여기가 되게 잘 보이죠? 정남향, 대울컴스 냉장고, 그리고 삼성 건조기 세탁기, 드럼 보이고 있고, 에스케이매직 전자레인지까지. 네, 평수는 거의 뭐 구 평 이상이네요. 엄청 크네요. 정투베이로서 되게 경쟁력이 좋은 방입니다. 침대까지 갖춰져 있고, 붙박이장, 그리고 책상 의자, 화장대 개념이 되겠죠. 이쪽도 창이 남향으로 크게 나서 굉장히 인기가 좋을 방입니다. 바닥은 데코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가는 천이백육십오 잡혀 있는데요. 아, 이 가격이면 충분히 임대 되겠습니다. 이 정도 구조, 깔끔한 인테리어라고 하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층입니다. 엘리베이터 통해서 마찬가지로 올라왔고요. 복도 조명 확 켜지죠? 예, 여기 똑같습니다. 구성내용 원룸 셋, two base 세 개 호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삼 층입니다. 어, 삼 층도 복도 구성 약간의 뭐 인테리어 차이는 있는데 밝게 구성했습니다. 어, 원룸 셋, two base 셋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빈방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여기 계단 쪽에 공간 활용을 이렇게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주인 세대가 되는데, 먼저 촬영 중이신 분이 있어갖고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 층 주인 세대가 되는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여기 위쪽에 올라가는 내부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옥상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주인 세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좀 많이 잘 꾸며 놓으신 것 같네요. 이쪽에도 창을 다 내셨고 여기다가 살림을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자, 일단 이쪽에 옥상이 되는데요. 어, 옥상 쪽 보여드립니다. 방수공사 다 되어 있고, 어, 네, 시원하네요. 바람 잘 불고. 앞쪽 근처 일대 아까 뭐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층고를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 있네요. 그리고 실외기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따라오면서 약간 여분의 창고 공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주인 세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주인 세대입니다. 여기 현관 먼저 보여드리고요. 여기, 여기 보니까 옥상을 내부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거 보실 수 있고, 여기 좀 우아하게 신발장이 마감되어 있는, 그러니까 예, 웨스코트 되어 있는 신발장. 예, 바닥도 이렇게 보시면 마감재 보실 수 있고요. 돌로 되어 있죠. 자, 위쪽에 매립트하고 위쪽에 템버보드 되어 있고, 그쪽 내부 계단 통로. 어, 여긴 중문 쪽에 그 너비가 되게 넓네요. 여기 내부 이제 엘리베이터 호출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목공 인테리어 필름지 마감했습니다. 한샘 신발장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예, 여기 주인 세대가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게 장점이네요. 보시면 이쪽에 거실 쪽 보실 수 있고요. 간접 조명, 아트 월, 소파월, 인테리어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거의 사십 평대 주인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수도 되게 크게 잘 나와줬고요. 뭐 시스템 에어컨도 보이고 있고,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쪽이 주방 공간이 되는데 옆에 나머지 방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남향방이 있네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자, 이쪽이 이제, 어, 남향방, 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이제 구성되어 있고, 간접 조명, 그리고 네, 매립등 시공되어 있습니다. 볼 수 있고, 바로 도로변 쪽 view가 나옵니다. 여기 따로 공간이 또 있네요. 여기 그러니까 창고 공간이 또 있군요. 그래서 예, 수납 공간으로 충분히 넓게 구성이 됐습니다. 되어 있고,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거실 메인 욕실인데요. 타일들을 되게 색감을 좋게 좀 쓰신 것 같습니다. 약간 무광 타일 계열. 그리고 위쪽에 보신 것처럼 이제 거울 수건함하고 거울, 그리고 여기 샤워 파티션이 있는데요. 어, 특이한 거는 이제 욕조까지 따로 설치하셨다는 부분이어서 네, 구성을 좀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욕조 이쪽에 샤워, 샤워기 구성이 좀 되어 있죠. 이노스 제품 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설치가 가능한 그런 것들을 구성을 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어, 이쪽은 이제 북향방이 되는데, 북향방 방 크기가 전반적으로 다 크고 수납장이 따로 있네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정사각형 구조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창이죠. 엘지 하우시스. 뒤편에 바로 이렇게 따로 팬트리가 있어서 예, 수납 공간으로 충분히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 예, 활용도가 높겠습니다. 분리난방 스위치 다 구성되어 있고, 여기 매립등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핀 조명도 포인트가 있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사이에 인테리어 필름지랑 라인 조명 디자인에 신경을 좀 쓰셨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 확연하게 구조를 넓게 뺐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정남향 창이 있고 가로로 긴 창이 되어 있고, 뒤쪽에 침대 월이 있어요. 템버보드 된 침대 월, 그 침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역시 정남향 채광 구성 잘 되어 있고요. 방구조 확실히 안방 쪽에가 넓게 구성되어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겠네요. 그리고 뒤쪽으로 따로 화장대 공간이랄까요? 어, 여기 뒤에 수납장 많네요. 뒤쪽 보면 이쪽에가 선반, 그리고 화장대, 뒤쪽까지 이제 옷장 시스템장이 다 구성이 되어 있어서 옷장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배치가 됐습니다.
여긴 지금 집이 짜임새 있게 좀 많이 구-, 그 신경 써서 지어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시죠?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저기, 어, 독이 샤워 파티션, 샤워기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따로 이제 세면대가 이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거울까지 같이 다 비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는 다 역린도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 주방이에요. 어, 주방 쪽이 층고가 높네요. 여기도 보통 주방 쪽은 층고가 낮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많은데 여기는 높습니다. 식탁 공간이 있으니까 이 식탁을 이제 놓고 계신 거고, 위쪽으로 해서 예, 라인 조명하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아, 이게 이십억이 넘지 않는 매물인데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보니까. 음, 그래도 식탁으로 쓸 수 있는 충분히 이제 세라믹 상판 구성되어 있고, 일자형 주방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예, 보신 것처럼 보면은 예, 삼성 인덕션입니다. 이쪽이 엘리카 후드 선반 있고, 이쪽 삼성 전기 오븐, 이쪽이 아, 나머지 이제 그 수납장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샘 예, 싱크대 되어 있고, 여기 또 거실 그 주방 쪽 창을 크게 해서 환기 잘 되게끔 구성했습니다. 이 부분 한샘 장이에요. 색감이 좋죠? 색감 좋게 구성을 했고, 어, 여기, 여기 뭐 냉장고 공간이 있어서 이쪽 냉장고 장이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여기 다용도실이 되는데 여기도 따로 중문을 구성했습니다. 근데 여기 특징인 게 다용도실이 엄청 넓어요. 어, 여기 다용도실도 다 유광 그 타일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도 냉장고도 넣을 수 있고 보조주방까지 쓸 수 있게끔 따로 가스레인지, 후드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뭐 건조기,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있고, 최근에 본 다용도실 중에 가장 넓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마 자체 인테리어 완성도도 좋은데 여기 창도 있고, 실제 어떤 실거주할 때 어떤 그런 활용도가 많이 이제 고민이 되게 해서 잘 집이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실거주 어떤 퀄리티가 참 좋네요. 여기는 뒤쪽에는 테라스가 약간 있죠. 이쪽 테라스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근데 이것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고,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인세대 메인 거실이 됩니다. 어, 여기 거실과 주방이 다 층고가 높아요. 높게 굉장히 있고, 그리고 간접 조명하고 예, 핀 조명, 그리고 이제 마감재를 잘 선택을 하셔서 굉장히 좀, 예, 깔끔하게 주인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고, 창이 엄청 크죠? 거실 메인 창을 정남향을 바라보기 때문에 특히 창을 크게 구성했다는 부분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되게 잘 드는 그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왼쪽이 이제, 어, 아트 월이죠. 스위치부터 인터폰 다 구성되어 있고, 타일입니다. 육백에 팔백에 되어 있는 돌로 되어 있는 포세린 타일 구성되어 있고, 포인트 조명이 또 있죠. 오른쪽 같은 경우도 소파월 쪽도 따로 필름지랑 나머지 마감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템버보드까지 보이고 있고요. 가운데 조명, 그리고 이쪽 역시 창이 커서 거기서 인근의 일대가 다 보이고 영구 조망이 되면서 앞으로 막힐 염려가 없죠. 이 부분 큰 장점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바라보는, 어, 전체 주인실의 조망이 됩니다. 자, 건물 수익 분석하겠습니다. 자, 이 건물 매매가 십구억 팔천입니다. 어, 대출이 팔억이고 대지가 팔십구 점 영 평, 연면적이 백육십 평, 어, 상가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어, 구성해 보면 일 층이 상가 이십육 평 카페로 임대 중입니다. 이 층이 원룸 셋, 투베이 셋 구성되어 있고요. 삼 층도 같고 사 층 주인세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분석을 하면, 어, 저는 이제 전세를 사-, 그 삼백사 호 투베이만 하나만 놓고 주인세대 전세를 수익 분석을 했습니다. 이게 아마 가장 수익적인 부분에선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전세를 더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분석을 하면 월세가 칠백팔십사만 원이고요. 이자가 삼백팔십칠만 원, 이자 공제 월세가 삼백구십칠만 원. 이때 실투자금은 이제 칠억 육백만 원이고요. 연수익이 사천칠백육십팔만 원, 수익률 육 점 팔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준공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준공된 건물 이렇게 보시면 돼서, 어, 사실 이 정도 건물 규모에서 이제는 이십억대가 넘어가는 게 당연하게 됐는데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게 나왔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건물은 이제 주변에 어떤 호재들이 좀 있죠. 어, 주변 재건축 단지 아파트 이제 뭐 새로 이제 신축 아파트 지어질 예정이고, 농수산시장이 이제 새로 이제 그 시범지구, 도시계획 어떤 재생 시범지구로 이제 지정이 되면서, 어, 추가적인 어떤 뭐 주거, 업무, 상권 어떤 그 시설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직접적인 수혜를 입게 됐어요. 그 부분에다가 여기 이제 산업단지 쪽에 워낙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어떤 하이닉스의 신규 투자 오조 삼천억과 바로 집행하죠, 이거는. 그리고 이제 향후 이제, 이제 지금 진행된 이십조 투자까지 이어져 있어서 직접적인 어떤, 어떤 개발 호재를, 개발 호재 수혜를 입는 그런 지역의 매물입니다. 이 부분이 큰 장점이고, 두 번째로 이 건물 자체가 이 남향 쪽에 접해 있는 어떤 그, 그러니까 정남향 어떤 건물이죠. 그래서 임대세대부터 주인세대까지 채광, 이 햇빛이 되게 잘 들게끔 그런 땅의 입지가 되게 절묘했습니다. 특히 여기가 이제 그 뭐 일 층 커피숍도 들어가서 이 건물도 되게 깔끔하게 잘 이제 들어와졌고 외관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특히 좋았던 게 뭐 임대세대도 보면 뭐 깔끔하게 잘 구성되어 있고 방 이제 구조도 좋고 채광도 좋으니까 경쟁력이 좋은데, 왜냐하면 산업단지 쪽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직장인 수요가 꾸준하게 안 이렇게 잘 들어와 주죠. 그 부분들이 이제 확실한 어떤 임대 수요를 받쳐주고 있는데, 주인 세대를 제가 직접 이제 여기가 원래 촬영도 힘들고 보기가 사실 원래 어렵습니다. 근데 어떻게 좀 시간대가 잘 맞고 부탁을 좀 드려서 주인 세대까지 촬영을 하게 된 건데, 어, 주인 세대가 아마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좋으실 집입니다. 왜냐하면 채광이 굉장히 잘 드는 것도 당연한 거지만 여기가 이제 구조 부분을 어떤 실거주 하실 분들의 어떤 그런 부분을 특히 고려를 많이 해서 좀 지어진 그런 흔적이 많이 보입니다. 평수도 굉장히 좋고요. 뭐 안방이나 이런 것들, 뭐 수납장부터 해서 뭐 다용도실도 그렇고 주방도 그렇고 실제적인 어떤 그 집의 어떤 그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짜임새 있게 잘 돼 있다는 느낌입니다. 안방도 엄청 크고 햇빛 잘 들고 다용도실 크고 주방도 좋고 뭐 곳곳에 방마다 수납장도 따로 다 구성되어 있고 붙박이장을 따로 안 넣으니까 공간도 작아지지 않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또 옵션들도 다 구성되어 있고 인테리어도 되게 훌륭합니다. 깔끔하게 좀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물 자체 완성도가 좋은데 아마 이 건물이 지금 새로 지어서 나온다면 기본 뭐 이십억대 뭐 초중반 정도의 건물대 금액으로 나왔을 걸로 예상을 하는데 가격대도 상당히 이제 좋게 나왔다는 부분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이제 사 층 건물로서는 보통 요즘 사 층 건물들이 수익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오 퍼센트 전후 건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뭐 가격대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수익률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깝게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도 상당히 이제 가격 메리트 덕분에 나온 좋은 수익성까지 갖고 있다. 그래서 매매가 적중까지 해서 가져가신다면 굉장히 좋은 수익성으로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보는 사 층 건물입니다. 오 층이 돼야 좀 수익률이 좋은데 사 층 건물입니다. 수익성이 괜찮아요. 건물 규모도 크지 않고 소유권 하나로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도 상당히 큰 메리트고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어, 그 봉-, 봉명동에 나온 사 층 상가주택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 주변에 어떤 개발 호재의 수혜를 크게 입는, 게다가 뭐 하이닉스 투자, 이제 수혜까지 입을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앞으로 이 비전도 좋고 굉장히 좀 탄탄한 건물이에요. 임대 수요나 건물 자체 완성도나. 그래서 오늘 건물은 지금 나와 있는 신축 건물들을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어떤 우선순위에 있어서 상당히 상위권 랭크에 있을 만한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고요. 예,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또 좋은 매물 찾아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